더 올려. 주워 써서 올리라고. 빠져나갈 방법 100만 가지니까.
이것도 빠져나가지나?
너 진짜 죽여버린다.
죽여도 내가 죽여야 맞지. 이 나쁜 나.
저희 안녕첫차는 대한민국 인터넷 1위 최고의 혜택 서경석의 인터넷 비교원과 함께합니다.
예, 최종 매입이 300만 원이시고요.
300만 원이요?
네네. 제가 아까
예, 차 바로 보내주세요.
잠시만요. 그 최종 매입 300만 원이시고요.
예.
고객님 차량 압류건 있으시거든요.
예.
78만 2,430원을 거기서 제가 빼가지고 200만 원 매입이라고 잘못 말씀드린 거거든요.
그 차량 매입값이 300명이라는 거잖아요.
네네네.
딜러 640 불렀다니까요. 오셔가지고. 전 딜러한테 팔게요, 그냥.
아,
다시 보내세요.
네, 저희가 이제 이 차량을 이제 압류건을 먼저 저희가 납부를 했거든요.
예. 차량 보내게 되면은 차 팔면 보내드릴게요. 그럼 되잖아요.
아, 그러면은 저희 쪽에서 안 하신다는 거죠?
어떻게 해요, 그 가격에.
그러면은 절차를 말씀드릴게요. 네, 저희 쪽 사무실 내방하셔서 환불 서류 작성하시고 출고 대기 시간 두세 시간 걸리시고요.
차 먼저 보내세요.
아, 저희 쪽에서는 그렇게 안 되세요. 네, 저희 사무실 내방하셔서 환불 서류 작성 후 출고 대기 시간 두세 시간 걸리시고요. 그리고 위약금 30만 원도 있으시고, 네, 탁송비, 네.
아이고, 그러세요? 저 분명히 얘기하는데 차 놔두고요. 지금 바로 경찰서 갈게요, 그러면. 놔주세요. 끝내요.
네, 여보세요?
예, 지금 차 찾으러 갈 테니까 차에 손대지 마세요.
아, 지금 오신다고요?
네.
저희 6시 퇴근이에요. 내일 오시면 안 되세요? 네.
내일 갈게요. 그리고 수수료는 못 드리고요.
수수료가 위약금 말씀하시는 건가요?
어떤 위약금이요?
저희 쪽으로 안 하시면 위약금이랑 탁송비랑 검수비 납부하시고 차량 인도하시면 되시거든요.
못했는데? 그걸 왜 제가 납부를 하죠? 650에 계약을 했는데?
결국에는 문제가 있어서
문제는 없어요.
네, 일단은 저희 계약서 보시면은 매도인이 부담한다고
그러니까 무슨 말씀인지 알겠는데요. 죄송합니다만 제가 명함도 지금 보내드릴 거고요. 변호사랑 통화했고 제가 지금 법무팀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뭔 소리를 하는 거죠?
법무팀이요?
예, 제가 제 명함 보여드릴게요. 저 법무팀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뭔 소리를 하는 거예요, 지금?
네. 저는 회사 방침대로 일하는 직원이고요.
그러니까 회사 방침, 그 회사 방침이니까 내가 그쪽에다 뭐라 할 건 아니고요. 내가 그 회사랑 싸워야겠죠.
네.
걱정하지 마세요. 차에 손대지 마세요.
아, 네.
지금까지 통화한 내용도 다 녹음시켜놨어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 KNC요.
제가 계약한 곳은 KNC고 차는 로지스틱에 있고 맞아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잠시만요.
아니, 제가 차를 그쪽으로 보냈는데 왜 모른다고 하시는 거죠? 저랑 계약한 쪽은 그쪽인데?
저희는 여기 사무실이고요. 수출단지에 있어요, 저는.
아니, 그러니까 제 차를 계약한 곳은 KNC잖아요.
네네.
근데 제 차가 왜 로지스틱 거기 있죠?
제가 일한 지 얼마 안 돼서, 이거 그러면은
계약한 사람하고 왜 차를 받은 사람하고 틀리냐는 거예요. 저 지금 저와 통화하신 분하고 계약한 거 아닌가요? 그쪽 회사랑?
네, 제가 모르니까 일단은 팀장님을 바꿔드릴게요.
네.
전화 끊고 다시 전화 드릴게요.
네.
네.
여보세요?
예, 기사님. 아까 혹시 운전하실 때 핸들 쪽에 문제가 있었나요?
네. 아니요?
문제 없었죠? <laughs> 아, 그쪽에서 핸들 쪽에 문제가 있다고 하길래 아까 운전하면서 뭐 핸들 쪽에 불편한 거 없으셨단 말씀이신 거죠?
네. 저는 뭐 특별하게 뭐, 차 상태 좋고 깨끗하고 뭐, 그 정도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여보세요?
혹시 집이 어디세요? 저희 안녕첫차입니다.
그 인천 서구예요.
아, 인천 서구 사세요?
네네.
아, 그럼 멀진 않네요. 그러면 지금 아직 아무것도 안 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쵸?
위약금 30만 원을 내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 내일 좀 차를 좀 찾아와가지고 좀 팔려고 하거든요.
내일 차를 찾으러 오래요?
오늘도 갔었는데 경찰관 대동해서 갔는데 예, 송도요.
네. 네. 어디로 가셨어요?
근데 갔는데 위약금을 내지 않으면 차는 못 준다. 경찰관인데 경찰관도 도움을 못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확인을 해보니까 그 연수구청 관할 지자체에다가 전화를 하니까 사이트며 다 알고 있더라고요.
아, 네네.
그 상호명까지.
네네. 민원이 많아서, 예.
아, 지금 어떤 민원 말씀하세요?
중고차 그 상사에서 사기를 당해가지고 지금 차를 못 돌려받고 있어요.
자동차 매매업에 대한 지도 단속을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연수구에 있던 자동차 관리 매매업이었어요.
네.
관련해서는 차량 민원과에서 하고 있어서요. 담당자 번호 먼저 안내하고 연결해드리겠습니다.
네. 다른 사람들은 뭐 차값이 200만 원, 300만 원밖에 안 되니까 100 얼마씩 주고 그러고 나서 그냥 차를 팔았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650만 원 짜리 차니까 금액이 너무 커가지고.
그 차가 뭐죠?
아슬란이에요. 2016년식.
그거 키로수 몇 만이죠?
23만, 22만이요.
얘네가 매도인가 펴달라 그랬어요 혹시?
아니요.
그냥 수출로?
예.
혹시 저랑 내일 같이 갈까요?
저는 괜찮아요.
그럼 저랑 내일 같이 가시죠. 같이 차 찾으러 가시죠.
아, 저는 시간만 맞춰주시면 제가 같이 움직일게요.
네네, 내일 가시죠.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그 어저께 가셨잖아요.
예.
그럼 경찰관 분들이 민사래요?
아, 그건 저쪽도 피해자라고 주장을 한다라고.
자기들이요?
예.
왜 피해자예요?
그 핸들 조향장치 이상이 있는데 그걸 보지 안 했다고.
그 MDPS 어차피 얼마 안 하는데.
예.
그게 통으로 나가면 비싸요. 그래도 100만 원 안 해요.
탁송 기사님은 못 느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래서
아, 근데 그거는 그냥 돌려보면 바로 아는데.
예.
가서 뭐 돌려보면 되죠.
그리고
커플링인데 그거 제가 봤을 때 커플링 나가면 10만 원인데 원래 많이 그러거든요.
네.
근데 큰 문제는 아닌데 그걸로 반토막도 더 깎았네요.
네.
350.
55% 깎. 초인종도 없는 것 같아요.
내려왔다. 내려왔어. 자, 여러분들 인터넷 바꾸실 때 네이버에 서경석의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 주세요. 최저의 요금, 합리적인 요금, 최고의 사은품 혜택, 무료 와이파이 공유까지 증정합니다. 정수기나 다른 거 막 결합을 유도하지 않아요. 핸드폰이나 이런 거 결합을 하면 더 할인받을 수 있으니까 그런 거는 해드려도 다른 거는 뭐 추가적으로 이제 권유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인터넷을 바꾸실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당장 서경석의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서 안녕 첫차 보고 전화하셨다고 하시면 빵빵한 선물과 지원 혜택이 있을 겁니다. 인터넷은 서경석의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주세요.